안녕하세요. 최용훈 국어전문학원 대표 최용훈입니다. 자, 오늘 그 예비고일 학부모 설명회 관련해서 제가 좀 편하게 설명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자, 설명 시작하기에 앞서 최용훈 국어학원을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최용훈 국어학원은 가장 핵심이 뭐냐면 국풀 학습법이에요. 국풀 학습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최용훈 국어학원이 한 15년에 걸쳐서 발전시켜온 그런 국어학습 방법이고요. 다른 학원들이 대부분 이제 대동소이하죠. 그냥 거기서 거기야. 비슷합니다. 그런데 우리 학원은 굉장히 독특한 그런 학습 방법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제가 그걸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학원은 최용훈 국어전문학원의 간판을 달고 전국에 한 40여 개의 학원이 운영되고 있어요. 예, 국내 최대죠. 예, 국내에서 이렇게 40여 곳에서 자기 그 학원의 그 브랜드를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는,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학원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국풀국어연구소의 직원이 한 30여 명이 상주하면서 저희가 정규 내신 교재, 수능 내신 교재를 초, 중, 고를 약 700여 권을 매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대 국어연구소를 가지고 있고, 또 저희 학원의 그 내신 교재의 가장 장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대치, 목동, 중계, 송파, 분당 등 소위 서울대 좀 보낸다 하는 고등학교, 예? 또 우수한 중학교들의 내신 기출문제를 다 가지고 있어요. 요걸 분석해서 우리가 교재를 만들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우리가 뛰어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 지역에서 학원을 아예 운영하면서 기출문제를 보유하고 있는 거는 우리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기출 보유가 최대고 가장 양질의 교재를 이 국풀국어연구소에서 제작하고 있다 이거죠. 네. 자, 이쯤 되면 이제 최용훈 국어학원에 대한 소개가 좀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국풀학습법이거든요. 얘를 좀 제가 설명할게요. 국풀학습법을 설명하려면 수학의 학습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 수학이라는 거 뭐예요? 학원에서 수업 듣죠. 집에서 문제 풀 때 여기서 실력이 향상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문제 안 풀린다고 바로 해설지 읽어요. 그럼 도움 되겠어요? 문제가 내가 수학에서 잘 안 풀리니까 해설지를 봐. 그럼 내 실력 향상됩니까? 절대 향상이 안 돼요. 해설지라는 건 언제 보는 거예요? 나의 풀이 과정이 내가 완벽하게 풀이 과정을 쓰고 그걸 맞았는지 확인하는 게 해설지지. 해설지 자체를 읽는다고 해서 실력이 향상되지 않단 말이에요. 결국은 요 과정에서 실력이 향상되는데 어떻게 향상되냐? 예? 수학 같은 경우는 일단 수학은 문제를 풀려면 좋든 싫든 간에 풀이 과정을 써야 됩니다. 이 풀이 과정이 완벽하게 맞았을 때 답이 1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즉 반드시 작성해야 되고요. 개념과 과정을 완벽히 알아야 정답이 나오고 또 정답을 맞았어, 얘가 맞았어. 그러면 풀이 과정이 완벽한 거예요. 요걸 맞았는지 이제 해설지에서 확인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수학의 학습 과정이에요. 결국 풀이 과정을 스스로 작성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얘의 실력은 향상되는 겁니다. 예? 근데 국어 어때요? 국어. 국어도 그럼 똑같이, 예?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자기가 풀이 과정을 쓰면서 그렇게 학습을 합니까? 국어도? 그렇지 않아요. 예. 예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먼저 보세요. 시가 있어요. 예, 항상 얘기했죠. 우리 애들은 원어민이에요. 원어민. 네이티브 스피커들입니다. 국내에서 한 10년 이상 거주한 애들이에요. 예? 쓱 읽어요. 뭐 대충. 예, 주제가 뭔지 이런 거 파악 안 합니다. 문제가 있어. 예, 이게 뭘 물어봤는지 그런 거 관심 없어. 어? 일단 선택지 3개를 지워요. 이렇게. 둘 사이에서 일단 갈등이 시작되는 거죠. 여기서 몇몇 아이들은 자기가 선택지 3개를 지우는 것에 대해 되게 자부심이 있어. 선생님, 저는 항상 선택지 2개에서 혼동돼요. 자기가 2개로 압축하는 것에 대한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것좀 착각하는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 다 2개에서 혼동됩니다. 누구나. 원어민이라면 다 2개에서 혼동돼요. 만약에 선택지 3개에서 혼동된다면 그건 외국인이야. 예. 자, 이렇게 갈등 2번, 4번 하다가 4번을 찍어. 근데 뭐야? 확신이 없어. 확신이. 예. 그러니까 시험 끝나기 한 5분 전에 다시 이 문제를 봐. 답이 왠지 2번 같아. 바꿔. 틀려. 이거예요. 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풀이 과정이야? 이렇게 풀고는 해설지 보는 거야. 이렇게 풀고 해설지 보면 뭐해? 내가 스스로 이 시가 뭘 물어봤고 이 문제가 뭘 물어봤고 직유법은 어디 쓰였고 역설법은 어디 쓰였고 명사형 시행종결은 어디고 여운은 어디서 남고 다양한 색채는 어디서, 이런 걸 다 내가 대답을 하는 거. 그게 풀이 과정이야. 그렇게 해야지 의미가 있지. 이렇게 푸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더 안 좋은 건 뭐냐면요. 내가 바꿨어요. 맞았어. 이게 최악이에요. 맞으면 보통 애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끝. 맞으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끝. 이게 수학처럼 생각하는 거야. 수학은 동그라미 맞으면 끝 맞아. 근데 국어도 과연 맞으면 끝이에요? 얘가 푼 과정을 한번 보세요. 선택지 3개 지우고 둘 중에 갈등하다가 4번 했다가 마지막에 바꿔서 맞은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맞은 거야. 이건 풀이 과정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하는데 어떻게 실력이 향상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국어는 말이죠. 풀이 과정이 없어요. 예. 작성 당연히 안 해.
5개 선택지 중에서요. 감으로 찍는 거야. 왜? 우리 애들은 원어민이기 때문에 감이 뛰어납니다. 그렇죠? 개념과 과정을 정확히 몰라도요. 답은 나와. 20%의 확률로 찍으면 돼요. 정답을 맞아도 부정확하게 이해한 경우가 대부분이야. 제가 와서 물어보면 하나도 대답 못해요. 고3 전교 1등 불러서 물어봐도 대답을 못해. 야, 너 여기 직유법 어디 쓰였어? 너 이거 다양한 색채 어디 사용됐어? 하나도 대답을 못합니다. 예. 그냥 냅다 찍는 거예요. 왜? 우리 애들의 목표는 하나예요. 뭐야? 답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수학은 답을 구하기 위해서 풀이 과정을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근데 국어는 답을 구하기 위해서 풀이 과정 써야 돼요? 안 써도 되잖아요. 그냥 하나 찍어서 운 좋게 20%의 확률로 맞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실력이 향상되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완전 이상한 거예요. 예. 그래서 국풀학습법은 뭐냐? 당연한 거야. 뭐야? 아까 제가 얘기했던, 아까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이 시가 주제가 뭔지, 이 공통점, 이게 뭘 물어봤는지, 이 선택지 하나하나의 근거가 뭔지를 대답하는 게 국풀이에요. 국어 풀이 과정의 준말이죠. 그러면 이 국풀을 뭐예요? 하게 만드는 게 국풀학습법이에요. 그래서 개념과 과정의 정확한 근거를 직접 풀이 과정을 쓰면서 학습하는 거, 이게 바로 학습의 기본입니다. 이게 학습의 기본이에요. 수학 문제를 눈으로만 공부하면 되겠습니까? 영어를 눈으로만 공부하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근데 왜 국어는 맨날 눈으로만 공부하냐고. 동그라미 X만 치고. 그 실력이 향상되지 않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렇죠? 문제 내가 이렇게 해서 맞아서 끝. 이 끝이 아니야. 이 끝이 아닙니다. 예? 보통 2번 동그라미 제출. 이게 일반 보통 학원들의 숙제입니다. 학교나 학원에 또는 일반적으로 애들이 공부할 때 이렇게 공부해. 동그라미 끝. 끝. 동그라미도 크게 치더라고 요즘 이렇게 크게. <laughs> 네네. 아, 미안합니다. 네. 이게 뭔 끝이야. 동그라미 치면 끝이야? 우리 국풀학습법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학원은 여기에서 동그라미를 친 다음에 채점하고 동그라미 친 다음에 한 페이지를 더 넘어갑니다. 우리가 한 페이지 더 넘어가면 어떻게 우리 교재가 돼 있느냐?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면 그 지문에 대한 주제를 쓰게 만들어 놨어요. 지문의 주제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 아까 혼동됐던 선택지 있죠? 그럼 아까 직유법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직유법이 가에 사용된 거야, 나에 사용된 거야? 또 어디에 쓰였어? 다양한 색채로 사용됐대. 어디? 가나 중 어디에 사용된 건데? 또 다양한 색채는 색채가 몇 개 이상인데, 이런 거를 다 스스로 대답하게 만드는 게 우리 국풀학습법의 교재입니다. 단순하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문제만 띡 채점하고 끝이 아니에요.
그 뒷장을 넘기면 이런 분석을 하게 만드는 게 우리 국풀 교재 바로 국풀 학습법입니다. 완전히 다른 거죠. 제가 이 분석 틀을 만드느라고 우리 연구소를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오랜 기간 동안 이 작업을 했습니다. 이 대단한 작업이죠. 이거는 일반적인 다른 학원이나 교재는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엄청나게 많은 그 연구가 필요하거든요. 15년 이상 국풀학습하는 우리 학원에서만 가능한 거죠. 자, 우리가 지문을 읽을 때 주제를 당연히 파악해야 되고요. 선택지의 근거는 그냥 뭐뭐 같은데 이렇게 제시하면 안 돼요. 반드시 근거를 써야 됩니다. 예, 그게 바로 국풀이에요. 이렇게 해야 실력이 향상되는 겁니다. 자, 이제 국풀학습법이 뭔지 이해하셨습니까? 예, 너무나 당연한 학습법이고 국어도 마치 수학처럼 정확하게 풀이 과정을 쓰면서 학습해야 실력이 향상된다는 거죠. 국어는 대충 문제만 찍으면서 20%의 확률로 오지선다 중 하나를 찍으면서 가니까 선생님 국어를 아무리 문제를 많이 풀어도 실력이 안 늘어요. 국어는 성적이 향상이 안 돼요. 이런 말을 하는 애들이 있는 거예요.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죠. 예. 자, 그래서 이게 국풀학습법이다. 그럼 우리 학원은 이제 이 국풀학습법, 이 국풀학습법에 맞게 모든 프로그램이 조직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이 국풀학습법에 맞는 우리 프로그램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정규 수업 프로그램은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국풀이라는 걸 120분을 진행하고 독서논술을 90분, 아니 60분을 진행합니다. 예. 고등부는 우리 주올교재라는 숙제 60분, 문학 60분, 문법 독서 60분에서 주 1회 3시간 수업을 기본으로 우리 학원은 하고 있어요. 예. 대신 이제 중등부는 독서논술이 들어가는 거고 고등은 독서논술이 없습니다. 고등학생은 독서논술할 시간이 없어. 스스로 집에 가서 혼자 학생부 쓰기용으로 자기가 해야 돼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학원에 이제 정규 수업이 있고 이 3시간 수업이 있고 끝나자마자 1시간 동안 수업 직후 클리닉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중에 2시간 정도 클리닉이 있어요. 예. 주 1회 3시간, 수업 직후 1시간, 주중 2시간. 이걸 전부 담임 선생님이 진행을 합니다. 우리 학원은. 우리 학원은 3시간 수업을 한 명의 선생님이 들어갑니다. 이 3시간 수업을 2명의 선생님이 들어가거나 3명의 선생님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엔 절대로 관리가 안 됩니다. 그 수업에 2명 선생님이 들어갔어. 누가 담임이야? 누가 책임지는 거야? 예. 한 선생님은 문법, 한 선생님은 문학이야. 그럼 내가 문학을 못해. 우리 담임 문법이야. 뭐야 이거? 반드시 한 명의 선생님이 들어가서 그 반을 책임져 줘야 되는 거예요. 예.
자, 정규 수업에서는 매주 주간 테스트와 숙제 검사를 진행을 하는 거죠. 학생이 분석을 열심히 했는지를 검사를 하고, 이것이 미통과한 학생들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수업 끝나자마자 클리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학원에 잔류하면서 자기가 미진한 숙제를 하고 검사 받고 집에 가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숙제가 적은 양이 아니에요. 꽤 많은 양이거든요. 이거를 아예 못한 경우는 어디로 가야 돼? 1시간도 짧잖아. 어디로 가야 돼? 주중 2시간으로 가는 겁니다. 그 주중에 또 와서 보충학습을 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 학원은 뭐예요? 이 국풀이라는 주 5일 교재라는 숙제가 있는데 이 숙제를 얼마나 성실하게 열심히 하느냐. 그 숙제라는 건 결국 선생님이 수업한 거를 그대로 내가 따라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아이들은 선생님이 수업한 걸 집에 가서 그냥 문제만 냅다 찍어서 와요. 어떻게 푸느냐? 50문제를 푼다. 이렇게 풉니다. 3번 같은데 4번 같은데 2번 같은데 1번 같은데 4번 같은데 이렇게 풀어요. 이게 공부입니까? 수학 한번 보세요. 수학. 수학은 풀이 과정을 머리 싸매고 그냥 풀이 과정을 막 푼단 말이야. 근데 국어는 3번 같은데 4번 같은데 이게 공부니? 그렇게 해서 그러면 천재지. 그치? 그렇게 대충 답 찍은 다음에 해설지 줄줄 읽어. 절대 실력 향상 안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 프로그램은 수업 직후 클리닉, 주중 클리닉을 통해서 반드시 이 학생이 숙제를 완벽하게 하게끔. 아니, 학원에서 선생님한테 어떤 내용을 배웠어? 그럼 나도 집에 가서 똑같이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선생님이 수학의 풀이 과정을 쭉 써줬어요. 자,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나도 집에 가서 새로운 문제의 그 풀이 과정을 적용해봐야지, 내 힘으로. 어? 그렇게 안 하고 해설지만 읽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국어는 선생님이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야, 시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선택지 근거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이렇게 설명해 줬어. 그럼 집에 가서 내가 해보는 게 아니고 5개 중에서 2번 같아. 맞았네? 넘어가. 이게 뭐야. 그러니까 실력이 향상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하게 만드는 학원입니다. 그리고 관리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 숙제를 열심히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주간테 숙제 검사를 해서 우리 주월 교재 매일매일 조금씩 분석하는 교재를 열심히 이제 하루하루를 점수화합니다. 하루에 20점씩. 5일치를 열심히 했으면 100점이고 3일치를 열심히 했으면 60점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매주 테스트에 이제 복습, 어휘, 예습 이런 걸 테스트를 보는단 말이지. 그래서 얘가 70점이 못 넘거나 얘가 70점이 못 넘거나 둘 중에 하나라도 70점이 못 넘으면 걔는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미통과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업 끝나자마자 남거나 또는 주중에 2시간 오거나 아니면 숙제를 다시 제출하거나 이런 식의 제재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학부모한테 문자로 전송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얘 주간 테스트는 몇 점이에요? 80점이에요. 반평균은 50점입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학부모님들은 50점, 아, 반평균 50점을 기준으로 우리 애가 잘 봤구나를 판단할 수 있죠. 그리고 주 5일 교재 점수, 얘가 4일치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80점이에요. 둘 다 80점이니까 얘는 통과예요. 예, 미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근데 주간 테스트 주 5일 교재는 100점을 맞았는데 주간 테스트는 50점이야. 예, 이런 경우는 조치사항 뭐예요? 이 클리닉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런 문자를 전송해주는 요 주간 테스트 숙제검사, 미통과자 조치, 그리고 피드백 문자 전송이 바로 우리 학원의 핵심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테스트, 매주 문자 전송, 매주 조치사항이죠. 그래서 학생이 주 1에 3시간 학원에서 수업 듣는 거, 이건 열심히 듣는 게 당연한 거야. 학원에 오면 3시간 동안 뭐 수업 들어야지 뭐 딴짓해요? 예. 딴짓하면 선생님이 가만히 있나? 그렇게 3시간 연습해. 근데 일주일에 3시간 수업 듣는다고 성적이 오르면 다 오르겠죠, 세상 모든 학생들이. 그 천재 아닙니까? 어떻게 주일에 3시간 해가지고 성적이 오를 수, 그 천재 아니냐고. 그 천재지. 집에 가서 제대로 된 학습법, 국풀학습법으로 매일 꾸준히 학습하게 우리가 관리해 준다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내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단 뭡니까? 8학군 기출 가지고 있잖아요. 정말 양질의 기출 문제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양질의 기출 문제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어디 저기 모르는 지방의 기출 문제들만 나오지, 요런 대치, 목동, 중계, 송파, 잠실, 분당, 수지, 일산 지역에 이런 지역의 기출문제는 구하지도 못해요. 예. 이런 기출문제를 동일한 출판사별로 나눠가지고 학생들을 풀리게 만들면은 학생들의 내신 성적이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양질의 문제거든요. 보통 기출문제는 문제 지저분합니다. 질이 좋지 않아. 그래서 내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풀어야 돼요. 우리는 이걸 가지고 교재를 연구소에서 제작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학원들은 선생님들이 짜깁기로 막 작업을 합니다. 허겁지겁. 그러니 문제 자체가 좋을 수가 없죠. 우리는 교과서 분석 노트라는 것을 제작을 하고 교사용 교재를 분석을 하고 기출문제를 선별해서 넣고 빈칸 테스트 등을 통해서 완벽한 교재를 제공하고 동시에 내신 기간에도 매주 주간 테스트, 매주 숙제검사, 매주 관리를 통해서 이 관리가 성적을 향상시킨다고 하는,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일단 교재는 완벽하잖아. 교재는 너무 완벽해. 근데 교재가 완벽하다고 해서 얘가 100점 맞나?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관리로 100점 맞게 하는 거예요. 제 학원 운영 모토가 뭡니까? 학생을 믿지 마라. 학생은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예, 끝까지 관리해줘야 돼요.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체크해줘야 되는 거고. 그렇죠? 우리 내신 프로그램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학원에 입학 테스트가 있는데 입학 테스트는 전화로 예약을 하고 중등은 1시간, 고등은 80분입니다. 무료로 보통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와서 전화 예약한 다음에 테스트를 보면 돼요. 예. 테스트를 보면은 이 성적표를 배부합니다. 시험 즉시 배부를 하고 영역별로 분석되어 있고 우리 50여 개의 지점을 합산해 가지고 성적표가 나오게 돼요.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의 성적이 곧바로 산출이 되지만은 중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 성적이란 게 없잖아요. 내신밖에 없잖아요. 90점 넘으면 A, 80점 넘으면 B 이거 아닙니까? 예. 근데 중학생들의 우리 입학 테스트 이건 꼭 봐야 됩니다. 우리 50여 개의 지점을 합산해서 중학교의 학생들의 성적을 분석하거든요. 그러니까 중등에서 볼 수 없는 전국 모의평가를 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건 우리 학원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타 학원에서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특히 중등은 반드시 우리 입학 테스트 한번 보면은 편안하게 입학 테스트를 보면은 굉장히 불편한 성적표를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 우리의 국어 실력이 이 정도구나. 정확하게 자기의 국어 실력을 진단할 수 있는 게 바로 요 입학 테스트 반드시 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상담, 성적 결과를 상담하고 반배치 자료를 활용하면서 수업의 방향, 아, 얘는 문학이 특히 취약하다. 이렇게 결정을 하고 또 이걸 상담을 해줍니다. 상담 선생님이 해줄 때도 있고 또 강사가 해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학 테스트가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입학 테스트를 보고 나서 우리 학원에 다니게 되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전반적인 얘기를 뒤에는 없구나. 전반적인 얘기를 제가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우리 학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국풀 학습법이에요. 수업은 어차피 그 국풀 학습법에 의해서 선생님들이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수업의 내용이라는 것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근데 문제는 그걸 집에 가서 내가 소화하는 과정, 그것이 마치 수학처럼 내가 풀이 과정을 쓰고 그것이 검토하면서 실력이 향상돼야 되는데 우리 국어는 그렇지 않고 오지선다 20%의 확률로 하나를 탁 체크하고 그냥 제출하는 식으로 아주 수동적인 학습, 체크한 다음에 해설지를 줄줄 읽는 말도 안 되는 학습을 통해서 결국 국어는 아무리 공부해도 성적이 안 올라, 이런 한계를 느낀단 말이에요. 국풀학습법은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수업한 것처럼 너도 집에 가서 똑같은 분석의 과정을 거쳐서 너의 실력을 향상시킨다. 이것을 우리가 관리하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최용훈 국어 전문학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비고1 학생들이 우리 최용훈 국어 전문학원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안 꺼지네. 예. 들어오게 되면은 아이고. 들어오게 되면은 결국 이런 국풀학습법을 통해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오늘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